자, 민주당 조동연 교수가 사생활 문제로 사퇴한 가운데 어제 오늘은 또 윤석열 후보 부인이죠. 김건희 씨 사생활 논란 보도가 나와서 시끄럽습니다.
네, 네.
추미애 전 장관은 대통령 후보 부인도 공인이라며 검증에 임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들은 어떻게 보십니까?
네. 아, 좀 너무 여성들에게 가혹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게요.
음, 예, 예,
저를 검증을 하는 거를 한 사흘쯤 하시더니, 그 다음에 조동연 교수의 사생활 논란이 한 사 일쯤 나오더니, 그리고는 뭐 어제 오늘은 이제 김건희 씨 얘기가 나오다 보니, 아, 왜 이렇게 여성들에 대하여 이 사회가 가혹한가.
예, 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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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아, 우리의 사생활만 그렇게 다들 관심이 있나.
예,
저희가 누구를 뽑는 것입니까, 지금?
음,
어, 대통령을 뽑는 건데요.
예,
저희가 국모를 선거하는 건 아니잖아요. 전
예, 예.
부정확한 정보를 기반으로 한 어, 어, 개인의 삶을 송두리째 부정하는 이러한 행위는 어, 개인에게도 비극일 뿐 아니라 우리 민주주의에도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.
그 아이를 얼굴 이름까지 이렇게 밝혀서 공격하는 이런 비열한 행위는 언론의 정도를 벗어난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
국민의힘 선대위에 합류한 지 며칠 됐.
저는 수사는 사실관계를 정확히 밝혀야 된다. 네. 그런데 이 사람이다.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그 진술의 신빙성이, 제가 진술 신빙성을 분석을 하다 보니까 매우 의심이 된다 더하기, 아, 이거는 조동연 교수의 혼외 자식에 대한 언급이나 지금 이분의 뭐 했든지 안 했든지 전 그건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해요. 이런 식의 정말 루머 같은 일종의 성적 판타지를 이런 식으로 언론에서 마구 확대 재생산해도 되는지, 저는 그런 어떻게 보면 보도의 가이드라인 그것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합니다. 왜 아, 여성들에 대해서만, 왜 남성들의 외도에 대해서 문제를 안 삼고 왜 여성들에 대해서만 이렇게 센세이셔널하게 계속 언급한, 언급, 언급하느냐. 저 굉장히 그 불만이고요. 센세이셔널리즘을 강조하지 마시라.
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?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YTN 돌았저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. 돌발 영상은 물론 뉴스가 있는 저녁, 알고리즘 같은 YTN 대표 프로그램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. YTN 돌았저 구독, 좋아요 기억해 주세요.